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 평가원 십오 번 문제. 자, 수열 에이엔이 있는데 에이일 값은 일보다 작거나 같은, 물론 이제 절대값이고요. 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얘를 표를 잘 보면 어쨌든 얘가 에이엔이 들어가는 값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이 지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a의 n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사이면, 즉 전항이 전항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사이면 이 여기다가 넣어서 다음 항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면 여기다가 넣어서 얘를 만들어라. 얘도 여기다가 넣어서 얘를 만들어라. 이렇게 지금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고요. 그 다음에 에이오 플러스 에이육이 영이래. 근데 일부터 오까지 다 더한 게 양수가 되도록 하는 모두 에이원의 값은 지금 구했거든. 자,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얘가 지금 들어가는 애고, 들어가는 애 뭐 large x로 치환한다면 large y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x가 들어가고 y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전항, 얘가 후항. 근데 여기가 지금 전항, 후항 관계 아닌가? 에이오를 집어넣으면 누가 나오냐면 에이육이 튀어나와야 돼. 요 수열에다가. 근데 에이오 값은 뭐랑 똑같냐면 에이오 값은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의 육 값이랑 이렇게 똑같은 거고요. 얘를 바꾸면 a의 육은 마이너스 에이오가 튀어나와야 됩니다. 즉 에이오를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여기 있는 에이육을 만들 때 그 에이육이 마이너스 오가 되도록 하는 에이오 값을 구해야 돼. 근데 에이오가 이 값일 수도 있고 이 값일 수도 있고 이 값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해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에이오가 여기를 만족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로 만족을 해서 전값이 여기라면 일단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 a의 오에다가 마이너스 이는 요 n에다가 지금 오 대입한 거니까 a의 육 나오는데 a의 육 값이 마이너스 오라고 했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오가 되도록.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일로 넘어가는 거니까 a의 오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a의 오 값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사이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다 넣었는데 얘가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틀린 거야. 여기다가 넣어보시고요. 여기다 넣어도 안 되고요. 여기다가 넣어도 안 되고요. 에이오는 여기다가 집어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 넣으면 두 배의 에이오는 a의 육이 튀어나오는데 a의 육은 마이너스 a의 오라고 했어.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삼 에이오는 영. 그래서 에이오가 영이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중요한 조건 하나 찾았어요. 에이오가 지금 영이라는 조건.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아까 얘가 대입하고 얘가 나온다고 했잖아. 그럼 축을 x축을 에이엔이라고 하고 y축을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제 그리면 좀 되는데 좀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 여기가 플러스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서 얘가 들어가는 애니까 들어가는 애를 에이엔이라고 하고 나오는 애를 에이의 n 플러스 일이라고 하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는 어떤 함수가 그려지냐면 이 함수가 그려지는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이렇게 생긴 함수가, 아, 이 직선 그려져야 되는데 이렇게, 어, 직선 함수 이렇게 그려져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여기는 지금 일인데 여기는 이의 에이엔이라는 함수가 그려지는데 어쨌든 들어가는 값이 에이엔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얘를 그리면 원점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직선 함수가 되고요. 요 구간에서는 이렇게 생긴 함수가, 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제가 좀 해석을 해볼 건데 역으로 추적을 할 거예요. 여기가 에이오고 여기가 에이의 사고 여기가 에이의 삼이고 여기가 에이의 이고 여기가 에이의 일인데 에이오라는 건 이쪽에서 영 이렇게 나왔거든. 그러면 에이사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에이오가 나올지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에이오가 영이 되려면 이쪽에 함수값이 영이고 여기 영이고 여기 영이니까 에이사 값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영을 나오던가 아니면 영을 집어넣어서 에이오 값이 영이 나오던가 아니면 이쪽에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사가 되는 가능성이 세 가지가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되던가 영을 집어넣어서 영을, 어, 오를 만들던가 일을 집어넣어서 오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자, 근데 마이너스 이렇게 세 가지가 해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생각하고 이 조건을 이제 왜 줬는지 생각을 하는 거지. 마이너스 값이 나왔어. 어? 마이너스 값이 나왔다고? 야, 그러면 에이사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마이너스 일이 나왔는데 에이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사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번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일 나왔어요. 그럼 두 번째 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만들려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계속 음수값이 나와요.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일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음수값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구해보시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나옵니다. 그래서 쭉 다 더하면 여기 양수 조건의 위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여기 있는 영이랑 일만 가능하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에이삼, 에이삼 같은 방법으로 에이사에서 에이오 만들 때 이쪽 영에서 이제 이렇게 갔잖아. 똑같은 방법으로 영이었으면 에이삼은 영이랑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에이일, 그럼 에이삼에서 에이일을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누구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어, 여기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분의 일 집어넣어야 얘가 지금 들어가는 항이고 얘가 나오는 항이니까, 그쵸? 이분의 일 집어넣어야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아이고. 자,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다시 에이 투, 에이 투는 영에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영에서는 뒤쪽에서는 영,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일은 여기 있는 거 얘 따라가면 되잖아. 똑같이. 자, 일은 이렇게 와서 여기 이분의 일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에이 투에서 이분의 일을 만들려면 누구랑 누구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여기랑 이분의 일이 나오려면 지금 함수값이 이분의 일이 나오도록 집어넣는 거잖아. 여기랑 여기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인데 이 함수랑 이 함수는 정확히 대칭이에요. 기울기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영이니까 절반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이쪽에 이분의 일 나오고 이쪽에 사분의 삼 집어넣었을 때 이분의 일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에 사분의 일을 집어넣거나 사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됐어. 자, 마지막 에이 원. 진짜 우리가, 우리가 구하는 에이 원 값 구하는 거. 영은 여전히 영이랑 일이랑 이렇게 합쳐지는, 아, 나눠지는 거고요. 일은 이분의 일로 나눠지는 거고요. 자, 사분의 일. 이번에 사분의 일 구하려면 어떡하죠? 여기 사분의 일 값 요 값, 요 값이니까 요 값 만들려면 이쪽 값이랑 이쪽 값 두 개 넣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팔분의 일이랑 팔분의 칠이야. 계산해 보세요. 팔분의 일이랑 팔분의 칠을 넣어야 되는 거고요. 사분의 삼은 여기 있는 사분의 삼 얘인데 여기 있는 이 함수값을 만들려면 이쪽 값이랑 이쪽 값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 값이 얼마냐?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이랑 팔분의 삼이랑 이쪽에 요거 대칭이니까 팔분의 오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에이 원이 값이 되는 값, 에이 원이 되는 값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데 영은 어쨌든 이제 더 하나 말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얘를 싹 다 더해주시면 답은 이분의 구, 일 번 이렇게 나옵니다.